나에게 가장 인색한 건 바로 나였어. 인생은 실패의 연속이구나. 가끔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마음이 서늘해지는 동시에 담담해지는 것을 느낀다. 사소한 행복과 벅찬 성취의 순간도 있지만 그것으로 메꾸지 못할 실패의 순간도 분명히 있다. 그런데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적용되는 그 사실 앞에서 나의 무의식은 나를 슬쩍 예외의 자리로 밀어놓곤 한다. 속상하긴 하지만 누구나 실패할 수 있는 거잖아. 하지만 난 실패하면 안 돼. 에이, 그 정도 사소한 실수는 누구나 하지. 하지만 난 실패해선 안 된다고. 잘하고 싶은 욕심이 커질수록 자신에게 더 가혹해지는 건 왜일까? 회사를 그만두고 혼자 일하면서 모든 일을 혼자 책임지고 성과도 실패도 오롯이 나만의 몫이 되자 숨쉴 구멍이 차츰 좁아졌다. 성취보다는 실패가, 해낸 일보다는 아직 하지 못한 일이 더 크게 보였다. 가장 큰 문제는 이 모든 걸 나 혼자만 알고 있다는 거였다. 지나가는 말이라도 수고했어, 잘했어, 고생하네 라는 말을 해주는 동료가 없으니 마음이 고여만 갔다. 그래서 전보다 에스엔에스를 더 많이 했다. 특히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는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사소한 일상을 자주 올렸다. 이른 아침부터 일하며 마시는 커피 한 잔, 미팅하러 가는 길에 본 새파란 하늘, 노트북 앞에 보란 듯 누워있는 고양이의 귀여운 모습, 혼자 차려먹는 간단한 점심, 외로워서 불특정의 누구와라도 연결되고 싶어서 그랬다. 어? 일찍 일어났네. 여긴 어딘가요? 아, 맛있겠다.
사람들이 건네주는 메시지가 반가웠다. 하지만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장면은 내가 진짜 하고 싶은 말과는 거리가 있었다. 눈 뜨자마자 씻지도 않고 바지런히 일해도 좀처럼 해결되지 않는 문제. 허탕에 가까운 미팅, 지겹도록 실패를 반복해야 하는 글쓰기와 조향의 고단함. 이런 얘긴 누구도 듣고 싶어하지 않을 거란 생각에 입을 다물었다. 심지어 가까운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마찬가지였다. 오히려 가깝기 때문에 반복되는 실패를 자꾸 이야기하는 것이 마치 그들에게 응석 부리는 것 같이 미안했다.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 아주 뾰족하게 날이 서 있는 나를 발견했다. 아주 사소한 실수에도 분노가 멈추지 않았다. 자동차 보험 만기일을 넘겨버리는 바람에 보험회사와 쓸데없이 실랑이를 하는 순간 번호를 잘못 적어 넣어 엉뚱한 사람에게 메시지를 보낸 순간, 급하게 사온 사료를 먹고 고양이가 토하는 걸 본 순간, 그 모든 분노는 나를 향해 있었다. 대체 왜 이런 잘못을 한 거지? 어떻게 이런 실수를 할 수 있지? 나만 잘하면 되는 건데 내가 다 망쳤어. 내가 나에게 내뱉는 가혹한 말이 차곡차곡 쌓여갈수록 모래주머니를 단 것처럼 마음이 무거워졌다. 늘 해내던 일도 더 어렵고 멀게 느껴졌다. 업무가 손에 잡히지 않아 집 앞 카페로 나서는 일조차 쉽지 않을 정도였다. 우울감에 사로잡혀 정오가 다 되도록 침대에서 일어나지 못하던 어느 날, 처음으로 에스엔에스에 힘들다는 말을 줄줄 적었다. 그리고는 곧바로 후회에 사로잡혔다. 하, 사람들은 이런 얘기 싫어하는데 또 바보 같은 짓을 했네. 시계를 보니 더 이상 축 처져 있을 여유도 없었다. 때마침 핸드폰이 울리며 일에 관한 메시지가 도착했고 자리에서 몸을 일으켰다. 더 열심히 하면 뭐든 나아질 거야. 축 처져 있을 시간 없어. 그런 생각을 하며 마음을 다잡으려 애쓰고 있었는데 한창 업무에 관한 대화를 나누던 메신저 창에 커피와 케이크 기프티콘이 도착했다.
대표님, 인스타그램 봤어요. 혼자서 이만큼 하시는 거 진짜 대단한 거예요. 힘드시겠지만 이걸로 당 충전도 하시고 나가서 산책도 하시고 오세요. 응원해요. 힘내세요. 메시지의 주인공은 내 향수 브랜드의 홍보와 마케팅을 대행해주고 있는 담당자님이었다. 감사의 답장을 보냈는데 왜 그렇게 눈물이 나던지. 그동안 내 발목에 매달려 있던 모래주머니가 떨어져 나가는 듯한 기분이, 갑자기 뭐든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아무리 애써도 주저앉아만 있던 마음인데 누군가 손을 내밀어주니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렇게 거뜬히 일어설 수 있다니. 타인으로부터 이렇게 순수한 응원을 받는 장면은 상상도 못했다. 그제야 깨달았다. 내 선택지에는 타인에게 도움을 요청한다는 항목 자체가 없었구나. 한심해 보이거나 약해 보일까봐 응석이나 넋두리처럼 여겨, 여겨질까봐 타인에게는 물론이고 나 자신에게도 손 내밀어 달라고 말하지 못하는 사람이 사람으로 살았구나. 내 마음이 힘드니까 도와달라고 요청할 줄 아는 것도 용기가 필요한 일이다. 때로는 스스로를 일으킬 수 없을 정도로 망가져 있는 자신을 인정하는 것 또한 용기가 필요한 일이고, 세상 그 누구보다 내가 나에게 엄격하게 굴 때 타인의 뭉근한 다정함이 나를 구한다. 그 힘으로 일어서는 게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감사하고 기쁜 일이란 걸 서른 중반이 되어서야 깨달았다. 나 참, 다 크고 나서도 깨달아야 할 일이 왜 이리 많이 남았는지 모르겠네.